피부 염증에 좋은 음식. 혹시 얼굴이나 몸에 자꾸 이상한 오돌토돌한 트러블이나 붉은 부분이 생겨서 고민이신 분 없나요? 특히 아무리 관리해도 줄어들지 않는 경우라면 정말 짜증이 날 수 있죠. 저도 옛날부터 이런 피부 트러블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요. 그냥 두면 악화되거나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끼칠 정도로 간지럽거나 따갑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피부 염증에 대한 증상과 피부 염증에 좋은 음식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트러블은 초기에 그냥 가볍게 넘기기 쉽죠. 하지만 이것이 장기적으로 간다면 피부 염증일 가능성이 높아요. 피부 염증은 가려움, 따가움, 붉은 기운, 그리고 매끈하지 않은 표면감으로 나타나는데요. 방치하면 염증이 더 깊어지거나 색소 침착을 남길 수도 있어요. 특히 얼굴에 발생하면 자존감에도 영향을 줘서 더 심각하게 느껴지죠. 염증 반응은 피부가 자극에 대처하거나 외부의 유해 요인에 반응하는 과정이지만 이게 반복되면 건강한 피부로 돌아가기가 더 어렵습니다. 특히 건조한 겨울이나 땀이 나는 여름에는 피부 염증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계절 변화에 민감한 분들은 특히 조심하는 것이 좋아요. 이외에도 환경오염에 자주 노출될 때도 꼭 살펴봐야 합니다. 평소 유분 과다로 피지가 많거나 반대로 건성으로 피부 장벽이 약화된 경우라면 더 신경 쓰는 것이 좋은데요. 피부 염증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민감한 피부 타입의 경우 성분 하나에도 염증이 유발될 수 있으니 성분 체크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튀김, 매운 음식, 고지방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식습관은 염증을 유발하거나 더 심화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피부 염증 케어에는 성분이 순하고 저자극인 제품을 사용하세요. 뜨거운 물로 세안하거나 얼굴을 자주 만지는 버릇은 꼭 고쳐야 합니다. 그리고 튀긴 음식, 단 음식, 그리고 매운 음식 섭취를 줄여보세요. 대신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이나 아보카도 같은 음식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좋은데 내부 수분 공급은 피부 상태 개선에 꽤나 큰 도움을 줍니다. 피부 염증에 좋은 음식. 고등어는 오메가3 지방산, EPA와 DHA가 정말 풍부한 생선이에요. 이 지방산들은 피부 염증을 완화하고 피부 세포의 탄력과 수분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또 비타민 D와 셀레늄 같은 미네랄도 포함하고 있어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손상 회복에도 긍정적이에요. 고등어를 오븐에 구워 먹거나 찜으로 조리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피부 건강을 위해 꾸준히 먹되 균형 있는 식단이 더 중요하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많아 피부 염증을 줄이는 데 좋은 식품입니다. 비타민 E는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산화 스트레스에서 피부를 지켜주는 역할을 해요. 또한 오메가-9 지방산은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외부 자극에 더 강해질 수 있게 도와줍니다. 부드럽고 고소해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 먹기 편해요. 꽃송이버섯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요. 덕분에 염증 완화와 면역체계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칼륨, 마그네슘, 인, 아연, 구리, 셀레늄 등 각종 미네랄과 비타민 B군, 비타민C도 골고루 들어있어 피부 세포 재생과 항산화 작용을 지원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식이섬유도 많아 장 건강에도 긍정적이고요. 지금까지 알아본 피부 염증에 좋은 음식 꾸준히 드셔보세요.